과거 초대교회부터 수천 년간 전해온 복음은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점차 약해지고 희석되어 갑니다. 사람들은 말씀의 본질을 찾지 못해 갈급하고 목마른 상태가 되어갑니다. 바로 이러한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서 시작하여 두 증인을 통해 전례 없는 강력한 복음을 다시 전파하게 하실 것입니다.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세 명의 천사들을 통해 마지막 시대의 명확한 복음을 전 세계에 선포하십니다. 첫째 천사는 온 인류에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물의 근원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께만 영광 돌리며 다가오는 심판을 대비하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. 둘째 천사는 영적으로 타락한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경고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속히 거기서 나오라고 촉구합니다. 셋째 천사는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절하고 그의 표를 받는 자들의 임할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를 엄중히 경고하죠. 이 세 천사가 전하는 복음은 더 이상 사람의 입술로 통한 희석된 복음이 아닌 천사의 강력한 방식으로 직접 전해지는 명확하고 절박한 복음이 될 것입니다. 모든 인류는 이 복음을 분명히 듣게 될 것이며 이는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인류에게 구원의 기회를 제공하시는 자비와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. 현재 우리가 느끼는 복음의 약화는 성경적으로 이미 예언된 것입니다. 과거 오십 년 전과 비교해도 오늘날 복음의 열정과 본질은 상당히 흐려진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복음이 약화될 때 다시 강력한 복음의 시대를 열었으며 마지막 때 역사도 그러할 것입니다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성경적 타임라인 위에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더욱 깨어서 하나님의 하실 일에 주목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.